안녕하세요. 리서치센터 헬스케어팀의 정준영 선임연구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령화로 인한 장기적인 수혜를 받고 있는 임플란트 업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치과용 임플란트 시장 규모는 현재 4조 원 규모에서 2028년에는 9조 원까지 성장이 기대되고 있는데요. 주된 원인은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인구 고령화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치아에는 수명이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결손되는 치아 수가 급격하게 늘게 되는데요. 임플란트는 틀니나 브릿지 같은 다른 시술들보다 기능성이나 편의성이 높기 때문에 기존 시술들을 대체하면서 빠르게 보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인도 같은 신흥국 시장에서의 성장세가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가별로 임플란트 식립 개수를 보면 중국과 인도는 각각 10억 명이 넘는 인구 수에도 불구하고 1만 명당 식립 개수가 10개에도 미치지 못하면서 아직 추가적인 보급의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중국 연간 식립 개수를 보면 소득 수준이 높아져감에 따라 해마다 연간 20% 이상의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시장에서 세계적으로도 한국 업체들의 경쟁력이 두드러집니다. 임플란트는 높은 기술력과 많은 임상 건수가 필요해서 신규 진입이 쉽지 않은 시장인데요. 글로벌 점유율을 보면 국내 업체들이 상당한 점유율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경쟁사들 대비 점유율도 꾸준하게 늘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국내 건강보험에서 임플란트에 대한 보장을 확대하면서부터 시술 건수가 급격하게 늘어날 수가 있었고 글로벌 업체들과 경쟁할 수 있는 충분한 임상 데이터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국내 업체들의 valuation은 해외 업체들에 비해서 할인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이유는 한국 시장 성장 둔화에 대한 우려와 함께 코로나19로 인해서 신흥국 시장이 일시적인 타격을 입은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국내 업체들의 매출에서 이미 수출 비중이 내수를 넘어섰고 올해는 작년 코로나19 영향으로부터의 빠른 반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 높은 할인폭이 축소되고 주가도 재평가를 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구체적인 기업들로 들어가면 오스템 임플란트와 덴티움 그리고 디오 3개 임플란트 업체 모두가 올해 양호한 실적을 거둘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업별로 타겟 시장과 전략에 있어서는 다소 차이를 보입니다. 우선 오스템 임플란트는 명실상부 국내 임플란트 점유율 1위를 지키고 있는 업체입니다. 해외에서도 활발한 교육과 학술대회 등으로 인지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해외 사업을 대부분 대리점이 아니라 자회사를 통해서 직접 영업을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초기에 비용 부담이 크고 적자가 지속되었기 때문에 양날의 칼과 같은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해외 자회사 실적이 최근 2년 연속 흑자를 기록하면서 앞으로는 고정비를 상쇄하고 매출 증가에 따라 레버리지 효과로 이익이 개선되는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덴티움은 특히 신흥국 시장에서 강점이 있는 기업입니다. 매출 비중을 보아도 수출이 70%가 넘는 가운데 중국, 인도, 러시아, 두바이 등 아직 임플란트가 도입 초기인 신흥국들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이들 시장에서 회복이 가시화될 때 그 수혜를 가장 크게 입을 수 있다는 점에서 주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도 2월달까지의 관세청 수출 실적을 보면 중국향 임플란트 수출이 최근 강하게 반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오는 디지털 임플란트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임플란트는 3D 모의 수술을 통해서 정확한 자리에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케이스를 시술하기가 더 쉽고 회복 기간도 빠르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2019년 미국 대형 네트워크 병원과 공급 계약을 체결한 이래로 트랙 레코드가 쌓이면 추가적인 계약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최대 시장인 미국에서의 향후 성과가 주목됩니다. 이렇듯이 국내 임플란트 업체들은 자기 고유의 생존 전략을 가지고 글로벌 무대에서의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업체에 따라서 최근 주가가 많이 반등하기도 했지만 아직도 valuation 부담이 크지 않고 중장기 성장성의 방향이 뚜렷하다는 점에서 임플란트 업체들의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정준영 선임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